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 지갑은 가볍게, 만족은 꽉 차게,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매끄러운 면도를 위한 쉬크 하이드로 5날 8입 2개. 뛰어난 절삭력으로 피부 자극 없이 부드러운 면도가 가능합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주방 공간을 더욱 깔끔하게 감성적인 디자인의 걸이형 접이식 쓰레기통 1+1을 놀라운 50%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삶의 질을 높여줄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3위입니다. 제이티원 AA AAA 대용량 충전지는 3050mAh로 더욱 강력한 성능을 제공합니다. 장난감, 도어락, 시계, 리모컨 등 다양한 기기에 활용 가능하며 8개 입으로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22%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상쾌한 허브향이 은은하게 퍼지는 항균 스프레이 2개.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주는 탈취 효과까지. 지금 바로 6,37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따뜻한 온수로 발을 편안하게, 수족냉증 걱정 훌훌 털어버리고 발 건강을 챙겨보세요. 지압 롤러로 시원하게 마사지하며 족욕을 즐길 수 있어요. 바이올렛 색상으로 기분까지 좋아지는 족욕기를 12,300원.